자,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태민박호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오늘은 모바일 레전드 할 건데요. 제가요, <clears throat> 만 이천 원만 질렀는데, 여기 보면은, 이게 있더라고요. 베일. 제 배, 여기 어디냐, 베일. 여기 이렇게 베일이 있는데, 제가 아직 베일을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 유튜브에서만 봤는데, 얘가 보니까 엄청 좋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소리 낄게요. 잠깐만. 소리가 안 들리지? 소리가 안 들려? 잠깐만. 잠깐만요. 소리가 안 들리는데? 어떡하지? 어, 아, 일단 그냥 해야 되겠다. 일단은, 일단은, 제가 지금 이, 여기 뭐냐, 이거 용사 이까지 엄청 시, 진짜 더럽게 힘들게 올렸기 때문에, 빠른 대전에서 바로 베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뭐야, 뭐야, 뭐야. 왜 그래? 자, 보상받고, 어? 마일리지 받았네, 씨. 바로 할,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바로 돌릴게요. <clears throat> 따다다다. 저 지금 암살 열심히 올리고 있어요. 저 암살쟁이라서 이거 찍고, 제가 이 베일 엄청 처음 써보거든요. 근데 유튜브에 봐서 댓글 일단 어떻게 할지 대충 짰겠는데, 댓글 창이 어디다 박아놓지? 어, 바로 하도록 할게요. 매칭 안 잡히네. 매칭 겁나 좋아, 잡혔죠? 이거 진짜 소리가 안 들리지? 잠깐만. 뭐, 왜 이래, 왜 이래. 소리가 안 들리네. <clears throat> 아, 저희 팀 한 명 일본이네. 아, 아, 적팀이야. 아, 부럽네. 적팀 전부 다 한국인이고. 아, 진짜. 아, 이거 매칭 안 하면 못 와보게. 자, 베일 한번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너 좀 나와봐. 씨, 나와. 나와. 이거 할 거야. 왜 미친. 튕긴, 튕긴 거 같은데? 어, 왜 이래. 잠깐만, 채팅창.
왜 이래 이거. 이거 미친. 어, 모바일 레전드 렉 먹었어. 어, 다시 들어가야 돼. 어, 뭐 돌아왔다. 뭐 이거. 아, 모바일 레전드 튕겼어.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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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들어가라. 빨리 들어가라. 빨리 들어가라. 어, 겁나 안 들어가 이래. 빨리 들어가라. 모바일 레전드 왜 이러냐? 좀 모바일 레전드 좀 이상, 이상해진 것 같은데. 저기요. 왜 안 돼, 이거? 모바일 레전드 왜? 어, 모바일 레전드 왜 그래? 제발. <clears throat> 그러면은 왜 안 들어가지냐? 어, 됐다. 어, 채팅 검색 바로 되는데? 다시 잠만 가서 어, 뭐래요? 채팅창. <clears throat> 어떡하지? 제대로 할게요, 일단. 자, 드디어 들어왔네. 자, 아, 진짜. 아, 이거 죽었을 것 같단 말이죠? 어, 빨리 들어가자. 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아. 매칭 다 떠나가가지고. 아, 이제 소리 들린다. 살아있니? 저기요. 아, 적팀에 고생 있네. 음, 나쁜데? 어, 채팅 왜 이렇게 길어? <clears throat> 아, 바로 갑시다. 나 뭐 하고 있냐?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이것 때문에 지금 화면이 안 보인다.
You have slain an enemy.
컷.
Resurrecting soon. An ally has been slain.
이거 채팅창이 이것도 좀 박아놓을게요. 찍고. 제가 베일을 진짜 안 쓰는데 진짜 오랜만에 쓰거든요. 아니, 아니 쓴다. 나 이거 진짜 처음 해봐가지고 제가 잘 못할 수 있어요.
Nothing can stop me from soaring to the skies.
<clears throat> 제가 솔직히 말해서 약간 그나마 어느 정도 모바일 레전드 좀 하긴 하는데
The boy who's like wind.
뻥이에요. 못하네. 이거 갑시다. 자, 이렇게 한번 쑥 밀어주고 이렇게 밀어주고.
You can no longer move. Don't even try.
자, 저기 이탈리아 있죠? 어, 이탈리아. 어. 너 막 들어오면 너, 너 나 못 이길걸. 뿅.
In the name of the wind.
뿅. 얘가, 오, 깡, 얘가 딜이, 딜 자체 엄청 세네. 인스타트? 채팅북.
An enemy has been slain.
자, 저기 이탈리아. 토대. 하나.
An ally has been
자, 공수도 소용, 소용없죠? 하나. 컷. 아, 이제 좀 하나 오네. 아, 이제 좀 하네, 보니까. 에? 구구번영님 채팅 올리기 좀 풀어달라.
It is the sound of the wind.
얼리 채팅 올리는 거 풀어달라고? 이걸 어떻게 풀지? 채팅 안 올렸습니다.
In the name of the wind.
제가 지금 이거 채팅창 때문에 지금, 지금 체력이 안 보이거든요. 이거 가면 갔다 올게요. 미친 이거.
An ally has been slain.
어, 미친 안 보여? <clears throat>
Boy who's like wind.
아, 미친. 체력이 잘 안 보이는데? 이거. 나 지금 템 살려면은 터치하는 정도가 좀 애매해.
Where is the boy who's like fire?
자, 가운데 이탈리아. 오케이, 마르틴스.
An enemy has been slain.
오케이. 잘라줘. <clears throat> 아, 내꺼.
You can no longer move. Don't even try.
자, 마르틴스랑 라인 밀어야 되겠죠? 이거 쭉쭉 밀어요, 그냥. 쭉 밀고.
Request backup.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내리고. 대포미니언, 대포미니언. 아, 까비. 자, 브루노 맞추. 빨려버리기. 뿔. 토대. 제 체력이 잘 안 보이거든요. 지금 엄청 안 보이거든요. 헬다.
You can no longer
You have slain an enemy.
오케이, 컷. 오, 미친 고센? What? What is 고센?
An ally has been slain.
아!
An enemy has been slain.
오, 죽을 뻔했다.
Boy who's like wind.
오, 고센 방금. 아, 고센. 저 지금 코인 돈이 얼마인지 모르겠거든요? 야, 풀지가 않아. 이 미친. 어, 고센. 아, 고센 칠 레벨이네. 고센 칠 레벨이야? 정말 돌았나 보네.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뭐래.
The storm is coming.
아, 지금 화면이 안 보여. 지금 채팅창 때문에 지금 되게 불편하거든요. 자, 이거는 피해랑 찍을게요. 밑에 주사랑.
Where is the boy who's like fire?
밑에 두드랑 갑니다. <clears throat> 주사랑, 자, 킬각 나오죠?
Our turret is under attack.
자, 킬각 바로 나오죠?
You can no longer move. Don't even try.
자, 공준비.
An ally has been slain.
뭐야. 어디 가시나?
Shut down.
뭐야, 내가 죽였나? 미친, 이거 채팅창 때문에 이거.
An ally has been slain.
<clears throat> 잘 안 보인다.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슬프네요. 이 진짜 체력도 못 봐. 잠깐만, 이거 좀만 옆으로 당겨봐. 어, 아니야. 이게 더 나아.
Killing spree.
지금 게임하기 진짜 불편합니다. 자, 이거 째게 그냥.
Killing spree.
결절. 채팅 올리기 풀어달라는데 무슨 말이지?
The storm is coming.
점점 집중적인 방송 채팅방에서 아닌데.
Enemy killing. Shut down. Enemy
개꿀?
mega kill.
진짜 얘가 진짜 딜인 것 같아. 얘가 진짜 그냥 딜빵인, 딜빵, 딜빵인 것 같아, 진짜.
Boy who's like wind.
<clears throat> 얘가 진짜 깡딜이야. 아. 어, 탈려 뭐야? 어, 오케이, 딜교 이득.
Where is the boy who's like fire?
템사주? 오, 자,
In the name of the wind.
Launch attack.
공, 공쿨 나오죠? 보이면 죽어요.
You can no longer.
소용없습니다.
Unstoppable.
잡았죠? 대시 쓰기 전에 컷.
An ally has been an enemy has been slain.
니가 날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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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불러있는 거 반칙이지.
Shut down.
The Wind never stops.
할 수 있어. 해피자 궁 써! 궁을 써! 궁 써! <clears throat> 궁 써! 뭐 저기 불은 다시 있냐?
An enemy has been slain.
분명 내 죽였는데?
Shut down. An ally has been slain.
아, 잘렸네. 브루노 궁 써 왜 저래? 좀만 됐나? 현재 좀만 해보자.
The boy who's like wind.
나 지금 뭔가 이상한 것 같아. 궁극기 쓰고 빨아들인 다음에 두 번째 스킬 쓰도 멈추고 첫 번째 스킬로 딜 넣어도 상관없거든요.
An ally has been slain.
<clears throat> 오케이, 이걸로 갑니다. 이거 쓰고요.
You can no longer don't even try.
이거 쓰면은 딱 다 걸렸죠?
Ally has been slain.
봐봐, 이게, 이게 진짜 예, 원, 원콤이야 진짜 보이면.
An ally has been slain.
솔직히 말해서 이것보다 배경 누구임? 아, 진짜 이게 깡률인 것 같아 보면은. <clears throat> 템을 지금 이상한 걸 사고 있어서.
Boy who's like wind.
아, 빼자. 안된다. 고생이다. 허이? 오오오, 미친. <clears throat> 미친. <clears throat> 어, 목이 아파. 오, 유도라. 유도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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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미담 다 가볼까? 아니, 잠만. 아니, 나 저거. 야, 너 나와봐. 잠. 야, 뭐야, 내 이상한 거 샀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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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You can no longer move.
채팅이 안 꺼져.
An enemy has been slain. An ally has been slain.
나와봐. 좀 나와봐. 아씨.
The boy who's like wind.
An enemy has been slain.
노래 사야 되는데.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진짜, 씨. 어, 힘드네, 어.
Enemy killing spree.
채팅하기 힘들어.
An ally has been slain.
<clears throat> 어, 자, 저거는, 갈까?
An ally has been slain.
가야 되겠지. 뒤 조절한 거거든요? 자, 아! 아, 조자룡. 아, 조자룡 미친. 좀 나와봐. 아씨.
Our turret is under attack.
미친, 이거 때문에 지금 템을 못 사고 있어.
Our turret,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뭐야, 아, 라인, 라인, 라인 깨졌네.
It is the sound.
라인 깨졌는데?
Enemy killing spree.
음.
Enemy killing.
오, 개꿀.
Shut down.
개꿀.
Our turret is under attack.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개꿀. 고센 아프네. 고센 한텐.
Shut down.
어씨, 미치. 왜 니가 갑자기 왜 날 때려? 아, 나탈리아.
Our inhibitor turret is under attack.
미친 나탈리아.
The storm is coming.
나탈리아가 이제 미쳤구나. <clears throat> 이 죽이러 갑시다.
Our inhibitor turret is under attack.
아니야, 나는 따라갈 거야. 나 이속 빨라. 나 겁나 빨라. 어디, 어디까지 가는지 보자. 없네? 없진 않을 텐데.
It is the sound of the wind.
<clears throat> 자, 가운데 힐 나가죠? <clears throat> 자, 라임입니다. <clears throat> 아, 잘하는 게 아닌데, 이거. 저 뭐해?
The storm is coming.
<clears throat> 자, 스키스. 아, 아하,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미친. 공.
In the name of the
하나.
An enemy has been slain.
컷.
You have
아! 안 돼! 죽여! 복수해줘.
enemy has been slain.
오케이! <clears throat> 아니야, 잡았어.
An enemy has been slain.
만족했어. 그럼 이제는, 이제 진짜 극대부로 가야 되나? 템을 뭘로 갈까? 아, 이거 한번 가볼까?
Our inhibitor turret is under attack.
가봐, 이거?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오케이. 진짜 극딜 만들어본다. 지대로 된 극딜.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어, 브루노, 어?
Turret has been destroyed.
자식이. 땡겨.
storm is coming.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넌 놓치지 않아. 넌 끝까지 갈 거야. 여기서 개 빠르거든요? 예, 축구선수 히브.
You have slain an enemy. Our base is under attack.
아, 뭐야. 아, 다 밀었네. 이렇게 다 밀었어. 이제 이속이 빨라가지고. 이제 이속이 빠르니까 이제 기한 같은 거 해도 되겠는데.
An enemy has been An enemy has been slain.
갑시다.
Nothing can stop me from soaring to the skies.
<clears throat> 돌겠죠? 자, 라임입니다. 쟤네 미니언이 좀 세더라.
Where is the boy who's like fire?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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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네, 커.
The boy who's like wind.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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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자, 가운데 고센이죠?
진짜로 갈게요. 자, 궁 하나, 둘.
Shut down.
자, 궁 금방 돕니다. 자, 궁 엄청 금방 돌거든요. 자, 끝없는 제가 갔으면
Listen.
요거 가도 상관없을 것 같아.
Sound of the
An ally has been slain. You have slain an enemy.
오케이.
Kill.
와기 잘 들어갔어. 자, 스킬 쿨다면
Killing spree.
어, 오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 어? 내 거야!
Kill.
컷. 나 지금 지도 잘 못 보겠어. 화면 다 가리거든요? 옆에 갈게요. 자,
In the name of the wind.
자, 오케이, 미니언. 라인 한번 쓱 밀어주고. 오케이.
Mega kill.
아, 킬딸 까비. 자, 어. 자, 딱 걸려줘.
Where is the boy who's like fire?
야, 궁으로 이속 멈추기. 오케이. 진짜 잘 들어갔다, 이거.
Unstoppable. An enemy has been slain.
오케이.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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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거 저건 빼야 돼, 저건 빼야 돼.
An ally has been slain.
<coughs>
Shut down.
오. 어? 아저씨가 왜 그랬어? 응?
You can no longer move.
칼빵.
Don't even try.
Double kill.
Never stop.
Request backup.
아, 진짜 지독하게 또 쳤나, 진짜. 아, 안 돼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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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진짜 채, 채팅도 못 쳐, 지금.
Is under attack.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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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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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A turret. Our turret is under attack.
어, 얘들아. 진짜, 니네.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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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Killing.
야!
Has been slain.
야, 안 돼.
Shut down.
이 미친.
Triple kill.
막았어, 미친. 일단 막긴 막았어. 오, 이거 잘하면 이기겠는데? 내 레일라, 오케이. 자, 레일라 그 잘랐죠? 아. 고순이가 좀 많이 컸어.
Nothing can stop me from soaring to the skies.
보면은, 팔, 나보다 많이, 나도, 나보다 먼저 못 컸는데?
Request
킬은 내가 더 많이 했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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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토들 먹고 있었거든. 다 싸워 상관없을 것 같거든요.
Where is the boy who's like fire?
마르티스랑 그냥 돌아갑니다. 자, 한마디밖에 일단 죽을 거예요, 분명. 깨, 아, 잠깐만. 뭐야, 뭐야.
Listen.
음, 너, 따, 너 내 눈에 들어왔어.
Sound of the wind.
없네?
Request backup.
The boy is like wind.
An enemy has been slain. Double kill.
<laughs> 야, 이거 개 좋았다. 와, 야, 이건, 이건, 이건 내가 잘했어, 방금. 야, 이건 내가 진짜 잘했다. 고센, 함부로 못 들어오죠? 함부로 못 들어오죠?
Our base is under attack.
가나 보죠? 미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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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You can no longer don't even.
피샤 뭐해, 피샤 뭐해! 야! 아! 미친, 그나마 내가 제일 잘했지, 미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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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잠깐만, 여기 한번 들어갈게요. 지금 보는 사람이 없어. 잠깐만요. 제가 한번 검색해 볼게요. 잠깐만요. 아, 어, 아. 허리 아파. 해골 좋아져. Every time I need my sky. 내 우주가 밝게 빛나죠. 이런 가사 어디가 로 말할 수 있어 호예. 고양이보다는 강아지가 시나리오지 하루 종일 먹을 그리스프티야. 일단 음.